안녕하세요. 승리하는 삶 가족 여러분. 오늘은 week study 여섯 번째로 누가복음 8장 1절에서 9장 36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승리하는 삶은 말씀 중심, 예배 중심의 성경 전문 교사를 양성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성경 공부 교재입니다. 승리하는 삶은 2017년 2월 누가복음 7장에서 11장까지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고 있습니다. 승리하는 삶은 발행이신 박요일 목사님의 구속사로 조망한 성경 연속 강해집 누가복음 2권을 통해서 편집이 되어 있습니다. 신간에 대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16년 12월 창세기 1, 2, 3권이 출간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week study에서는 저희들 전체 누가복음 전체 말씀의 흐름을 통해서 누가복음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본뜻이 무엇인지를 찾아가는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지금 이번 주까지, 다음 주 초반까지 이제 예수님의 갈릴리 활동에 대한 부분을 살펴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예루살렘으로의 여행을 살펴보는데, 이때부터는 저희들이 이제 2월 달 흐름을 조금 빠르게 가면서 비유 설교에 좀 포커스를 맞춰서 말씀을 연구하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그래서 좀 분량이 좀 많아지는 것을 여러분들이 경험할 텐데, 그 부분은 우리가 이 갈릴리의 활동 부분에서 말하고자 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안다면은 그렇게 분량 때문에 이 말씀이 길거나 어렵다고 느껴지진 않을 것 같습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가 이제 누가복음 전체 구조를 통해서 지금까지 학습한 내용들을 살피고 이번 주에 학습할 내용들을 들어가기 전에 전체 내용을 살피게 된다면 서론에서는 서원에서 예수님에 대한 증거에 대해서 나옵니다. 예수님이 누구신지, 예수님의 탄생을 어떻게 준비하셨는지, 예수님의 탄생에 대해서 증언하는 사람들을 어떻게 세웠는지, 그 중심에 있는 사람이 바로 세례 요한이었어요. 이 세례 요한을 통해서 예수님의 사역이 무엇인지를 드러내면 바로 대속의 사역임을 드러냅니다. 그리고 이 사역이 세례 요한의 준비를 통해서 구약에 예언된 대로, 우리가 항상 얘기할 때는 성경 중심의 내용으로서 성경을 바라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왜 그러냐면 실제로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예전에 Q&A 복음이란 무엇인가를 통해서도 성경 전체의 언약적인 관점에 대해서 살펴본 적이 있는데, 여러분들께서 그 강좌를 참조하시면은 더 바르게 이제 이 내용을 이해하실 수 있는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것이 뭐냐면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신 대로 약속대로 행하셨다는 겁니다. 약속하셨던 대로. 그래서 세례 요한의 탄생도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것이고, 세례 요한을 통해서 주의 길을 예비하고 주님이 오셔서 대속을 완성하는 것도 하나님께서 미리 약속하셨던 대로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그렇게 약속하셨던 것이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마태복음에서는 이 예수 그리스도가 아브라함과 다윗의 후손으로 온다는 것에 중점을 뒀다면은, 누가복음에서는 예수님이 태어나던 그 시기에 예수님을 어떻게 증언하는지에 대해서 더 많은 지면을 활용해서 우리에게 이것을 바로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는 거예요. 결국은 무엇을 도와주는 거냐면 예수님이 누구신가, 무엇하러 오셨나, 이 부분에 대해서 증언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이것을 설명해 주는 게 바로 이 서론 부분이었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예수님의 갈릴리 활동에서는 예수님은 누구신가, 무엇하러 오셨나? 이 부분을 어떻게 얘기를 하냐면 서론에서는 증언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얘기했는데 예수님의 갈릴리 활동에서는 예수님을 통해서 얘기한다는 거예요. 이 부분에 대한 차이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분명한 것은 예수님이 누구신가를 얘기하고 무엇하러 오셨나에 대해서 이제 더 구체적으로 설명이 되는데, 재밌는 건 성경은 항상 연속성이 있고 그 안에서 확장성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통일성과 확장성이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에 대해서 서론에서 가르쳤던 그 내용이 점점 점점 확대되어서 우리에게 분명히 나타나는데 그 중심에 무엇이냐면 바로 천국에 대한 복음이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천국 복음에 대한 반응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이제 학문적인 용어로는 샌드위치 구조라고 해요. 이렇게 중요한 것이 가운데 있으면서 이것들이 내용이 반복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번 주 말씀에 우리가 들어가면은 이러한 과정에서 예수님이 가르치시는 천국 복음을 예수님을 통해서 어떻게 이루어지고 예수님이 이것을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예수님을 통해서 증언하는 그 내용이 예수님의 갈릴리 활동의 중심이었는데, 이것을 지금 우리에게 어떻게 가르쳐 줬냐면 이번 주 말씀을 보면은 예수님의 정체성에 대해서, 이제 예수님의 정체성에 대해서 반응을 보이기 전에 예수님이 누구신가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인 증언들을 우리에게 보여준다는 거예요. 누구를 통한? 예수님을 통한. 그래서 이것이 엄밀히 말하면 이렇게 카이즘 구조에서 이제 이 샌드위치 구조에서 예수님의 가르치심에서 이제 선교에 대한 논쟁과 복음에 대한 소식이 이 예수님의 이 선교에 대한 논쟁, 그러니까 선교는 무슨 관점으로 보시면 되냐면요, 하나님 나라의 확장이라는 관점에서 이 내용을 설명한다고 보시면은 이것을 좀 더 이해하기가 편해요. 그래서 어떻게 이 나라를 확장시켜 나가시는가, 그리고 그 안에서 제자들의 역할은 무엇인가. 그래서 이것이 서로 이렇게 이 예수님이 가르치신 천국 복음을 두고 서로가 연결되는 내용으로, 연결된다는 것은 반복되는 내용으로, 그래서 반복해서 이것을 강조하여 가르쳐 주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번 주 말씀을 통해서 이 부분을 이제 바로 좀 구체적으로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번 주에 예수님을 소개하는 부분에 대해서 씨 뿌리는 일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일꾼을 부르시고 일꾼을 쓰시는 것을, 또 그 일꾼이 말씀에 어떻게 반응하는가를 얘기를 하시고, 그 일꾼들을 이끄시고 반응케 하시고 위임, 사용하시고 고백케 하시는 내용을 우리가 먼저 살펴보고, 이 내용은 다음 주로도 계속 연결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믿음의 성장은 무엇으로 이루어지나요? 라고 했을 때 결국은 무엇이냐면 예수님은 누구신지를 아는 지식과 이 지식을 고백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통해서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 내용을 이번 주에 확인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제 앞에 내용이 잘 이해가 안 되더라도 여러분들 이번 주에 포커스를 어디에 두셔야 되냐면 예수님은 누구신가, 이 누구신가라고 하는 것에 예수님은 우리를 어떻게 예수님을 알게 하시는가, 예수님께서 우리를 향하여 그분을 나타내심은 어떠하였는가, 이것이 이제 우리 삶 속에서 어떻게 드러나는가. 우리는 지금 현재 성경 전문 교사들이에요. 믿고 믿음을 고백하고 이 믿음 안에서 하나님 말씀을 가르쳐주기 위해서 훈련하는 사람들이에요.
이 말씀을 볼 때 더 큰 은혜를 받을 수 있어요. 우리를 이끄시고 반응케 하시고 사용하시고 고백케 하심이 이 누가복음 말씀에서 가르쳐주는 내용과 얼마나 이렇게 뭐라 그래야 되죠? 이게 싱크로율이 높다 그래야 되나요? 그러니까 얼마나 생생하게 표현되어 있는지, 이것을 단순히 예수님의 옛날 이야기로만 보면은 우리가 이 부분을 놓치고 지나갈 수도 있는데, 이 예수님의 활동이 제자들을 향하여, 백성들을 향하여 어떤 반응을 일어나게 하셨는지를 보면은 동일하게 지금도 역사하시는 성령님의 인도하심이, 은혜가, 특권이, 능력이 우리 삶 속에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을 보게 된다는 겁니다. 자, 이번 한 주를 통해서 이 말씀을 우리가 함께 나누고 함께 묵상하고 함께 의지하시는 승리하는 삶 가족 여러분들 되었으면 합니다. week study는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